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시청료는 좋아요 한 개니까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요, 바로 어, 주술사 하면 뭐겠습니까? 주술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이 토템, 토템에 관련된 카드만 넣는 토템 소환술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토템의 힘, 예, 토템의 힘, 내 토템들에게 생명력 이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번개화살, 요거는 뭐 초반과 후반에도 좀 쓸만하기 때문에 일단 넣었어요. 그리고 토템 관련된 카드만 넣더라도 음, 덱 삼십 장을 못 채워요. 서른 장을 못 채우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요. 예. 영혼 발톱도 또 이제 주문력 올려주는 토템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어떤 그 혼합이 돼가지고 예, 콜라보, 콤보 괜찮을 것 같아서 넣었고요. 원시의 힘, 하수인 하나에게 내 전장에 있는 토템 하나당 일, 이를 부여합니다. 예, 그리고 불꽃 토템, 그리고 토템 골렘, 마나헤일 토템. 네, 그렇죠. 또 이제 뭐 카드 빨리 펌핑할 때도 굉장히 좋고, 번개 폭풍을 이용해가지고 또 이제 약간 음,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필드 정리도 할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강력한 하수인을 냈을 때 처리할 만한 카드가 없어요. 사술로 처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야수정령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 어, 어그로, 아니 뭐 어그로가 아니죠. 방어하는, 예, 어느 정도 영웅을 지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카드도 넣었고요. 그리고 투스카르 토템지기, 예, 등장을 할 때, 네, 전투의 함성 효과로 무작위 기본 토템을 하나 소환합니다. 그리고 드레나이 토템술사, 요것도 굉장히 코어, 코어 카드예요. 굉장히 중요한 카드죠. 키 카드. 내 전장에 있는 토템 하나당 일, 이를 얻습니다. 굉장하죠? 예. <laughs> 그리고 사악한 마녀는 내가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무작위 기본 토템을 하나 소환한다는 거. 예, 이것도 이제 토템을 불리고, 그리고 요런 카드들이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는 요런 어떤 원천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썬더 블리프 용맹전사, 요거는 제가 영웅 능력을 쓸, 써, 썼을 때, 네, 내 토템들에게 공격력 이를 부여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피해 욕망, 토템을 겁나게 깔아놓고 피해 욕망을 쓰면은, 네, 토템들 공격력이 삼십 올라서 한 번에 타다다닥 때릴 수 있는 거죠. 거의 자군야포급. 예. 그리고 심연의 괴수 해가지고 도발 효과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게임에서 내가 소환한 토템 하나당 비용이 일씩 감소하기 때문에 어, 제가 토템을 여섯 개만 깔았더라면은, 네, 그렇죠. 이 카드를 공짜로 낼 수가 있어요. 어마무시하죠. 이 좋은 스탯 카드를. 예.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까요? 예.
자, 상대는 전사네요. 전사. 자, 불토가 나왔는데 요거는, 야, 불토 두 장이나 떴어? 뭐 나, 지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사술까지. 사술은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솔직히 영바, 영혼은, 영혼발톱 하나 뜨는 게 가장 원업이긴 한데 영혼발톱이 안 떴네. 음. 오케이, 이러면은 고민할 것 없이 일단 토템 골렘을 넣습니다. 예. 일단 필드를 먹고 들어가야 돼요. 해적 전사일 수도 있어. 요즘은 대해적 시대이기 때문에 대항해 시대도 아니야. 그냥 어 대해적 시대야. 원피스를 능가합니다 지금. 어 근데 어 상대가 낼 카드가 딱히 없나 봅니다. 좋아요. 하지만 제 덱이 정말 상상 그 이상으로 똥deck이기 때문에 어 아 지금 이 친구가 턴을 이렇게 버리고 시작을 해도 뭐야 이거 딱 보니까 이거 더 스팅거 이건데? 딱 보니까 그래요. 눈에 선해 지금. 음. 하지만 저는 투스카로 토템직 일단 내면서 예, 토템 하나 깔고 가죠. 좋아요. 어우, 도발 토템이야. 너무 사랑스럽죠? 좋아요. 다음 턴으로다가 불꽃 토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Jesus. 어우, Jesus. 고마워요. 잘 가라고 하죠. Adiós. 어, 난죽태? 이거 뭐야 이거? 야, 이제 재밌어지는데 벌써 끝내면 어떡해? 아, 아깝네요. 자, 제 상대는 드루이드네요. 드루이드. 어, 중국분 아니면 일본분 같아요. 예, 물론 한국분도 하, 한자로 했을 수도 있지만, 예. 자, 어, 일단은 썬더블러프 용맹전사 약간 이른 것 같고요. 바다헤일도 조금, 아니다, 지금 넣을까요? 일단 뭐 넣어보죠. 자, 오, 그렇게 썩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덱인데요. 예. 일단 제가 선공인데 할 수 있는 건 영혼발톱 일단 끼는 거죠. 예, 영혼발톱 일단 하나 끼는 거. 그리고 상대가 비취두르일 수도 있고, 일단 휘둘러치기라는 그런 엄청난 카드가 있기 때문에, 주문이 있기 때문에 아, 제 토템들이 날아가 버릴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덱일지 아주 기대가 되네요.
새해 복 많이 받게나.
어, 인사를 하는데 저도 한번 인사해주고요.
새해 복 많이 받게 친구야.
예. 좋아요. 아, 역시 비취두른데요? 비취두르면 뒷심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좀 떨리네. 어우, 회토. 아, 치토죠? 치토? 어, 회토가 아닌데. 어, 그게 그거죠. 뭐 회복이 되니까. 자, 아, 치토스 먹고 싶네. 이건 좀 아니었나? 아무튼. 아, 이걸 일단 어, 명치냐? 명치야? 하긴 이거는 어차피 체력 회복되니까. 음. 자, 이러면은 다음 턴에 투스카르 토템지기 내가지고 일단 필드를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천토! 천벌의 토템! 주문력을 올려주면은 이게 공격, 아, 그러진 않았네요. 오케이. 아, 젠장. 음. 하지만 도발인, 도발도 나쁘지 않아요. 예, 일단은 숙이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다음 턴에 불토 넣고, 불토에다가 기본 토템 또 하나 소환하고, 그러면은 다음 턴에 심연의 괴수를 그냥 낼 수 있어요. 정말 싸게. 지금은 좀 비싸지 않습니까? 뭐야? 어, 뭐야? 도발을 넣어? 와우. 굉장해. 이에 사. 아, 오케이. 하, 일단 야생의 징표가 있고, 요거 넣고, 회토, 아, 이거 천토가 너무 안 뜨네. 아, 아깝습니다. 요러면은 좀 고민이 되지만
정령들이
요렇게 가야 돼요. 회토를 버릴 수밖에 없어. 예, 이, 이 친구는 쉬고 있고 다음 턴이 조금 무섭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에 공격력 붙여놓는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예. 하지만 여기서 상대가 휘둘러치기 한번 하면은 저는 정말 울어버릴 수 있어요. 자연화. 그렇죠. 이 친구는, 예, 양분 흡수가 없는 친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이 친구 천벌이에요. 백 퍼센트죠. 어, 달빛 섬광이요? 오. 신기해. 어, 아하, 하지마요. 왜 그래요? 때리는 거냐? 때리고 들어오는 거야? 오케이, 좋아. 근데 정말 기쁜 소식 뭔지 아십니까? 자, 이거 넣고요. 자, 이거 일 코스트죠? 일 코스트로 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낼 수 있지만 다음 텀을 위해서, 다음을 위해서 아껴둡니다. 예. 영혼발톱 일 데미지지만 그냥 때려봤어요. 아, 사실 까먹고 그냥 때렸네요. 자연적으로 그냥, 어, 그냥 내, 넣어버렸네. 실수죠? 자, 일단은 필드를 먹고 들어가고 있어요. 일단 토템 소환술사 아니겠습니까? 필드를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요. 예. 마법이 얼마 없잖아 대신에. 그래가지고. 아닌가? 아, 그 나쁘지 않게 배열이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 자, 어우, 도발 세게 들어갔죠. 이 친구 어떻게 된다? 사술로 또 보내버리죠. 이 친구 엉엉 울어버릴 수 있어요. 예. 자, 불토로 잡고요. 자, 그리고 어, 요러면은 정말 편안하네요. 예, 바다해일 토템까지 깔고 이 친구 필드 정리할 카드가 휘둘러치기인데 요렇게 깔면 답이 없어요. 인정하시죠? 예, 다음 턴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어, 와, 피해 욕망까지. 요거 하면은 이제 저의 토템들과 심연의 괴수들과 요런 것들이 굉장히 세져가지고 그냥 팡 하면은 끝난 거죠. 그렇죠. 됐어. 상대가 마법사였다면 아니면 사제였다면 용숨결 물량이나 뭐, 어? 갓기둥, 불기둥 들어왔으면은 다 정리됐겠지만 아니죠. That's no no. 이 친구는 드루이드. 오케이. 끝났죠. 뭐 한 턴 정도는 제가 봐줄 수는 있어요. 예. <laughs> 어, 숲의 영혼. 오, 그래? 어, 신기하네. 와, 요것도 괜찮은데? 자. 아, 맞다. 아, 꽉 찼네. 아, 요건 mistake인데요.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일단 확실히 확실히 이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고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워, 토템의 힘까지 다 나오네. 어, 멋있는 장면 나올 수 있겠어? 어우, 좋아요. 제 하수인 잡을 수 있는, 어, 파멸시킬 수 있는 것까지 나왔네. 그러면은 토템을 많이 놔야 되니까, 아니다, 아니다. 그렇죠. 토템을 좀 많이 놔야 되잖아요. 하나 잡고 순서를 잘 기억하세요. 자, 어, 요것도 죽고, 예, 괜찮아요. 자, 요거 하고, 하고, 오케이. 그리고 하수인 하나에게, 자, 하수인 하나에게 내 전장에 있는 토템 하나당 일 플러스 일 플러스를 넣는다. 어마무시하죠? 넣고요. 원시의 힘까지 가면서, 아, 토템의 힘 가면서, 와, 지려버렸다. 어마무시해버렸다. 한 턴 더 봐줄까요? 아니야. 딱댐. 잘 가고. 어우, 간단하죠? 예. <laughs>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소환술사, 아니죠. 토템 소환술사, 주술사를 한번 해봤는데, 오, 상대가 어쩔 줄 모르네요. 예, 확실히 비취두루가 물론 뭐 전형적인 비취두루 덱은 아니었어요, 상대가. 하지만 아무튼 약간 후반을 달리는데 저는 초반부터 필드를 장악하면서, 예, 그냥 끌고 갔죠. 예. 상대가 필드 정리할 수 있는 엄청난 카드들이 있다면, 뭐 주술사나 마법사, 뭐, 뭐 이런, 이런 직업이었다면 조금 힘들었겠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다행히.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양호!